오, 사, 삼, 이, 일.
배신자 무리인가? 경비병 막아라.
정수의 샘 두 개. 헌혈하러 가요. 하이브리드는 <clears throat> 혈 좀 감으시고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제압자 나옵니다. 그 헌혈하는 사람들 한, 그 한 삼 중 정도면 나옵시다, 그냥. 피가 너무 많이 단다, 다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암살자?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입구에서 오는 거니까 어둠 문 타고 사술사. 사술사 네 개니까 <clears throat> 여기 네 개고 제압자 옵니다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하늘에서. 정수의 샘에 힐 넣어주시고. 야, 벤티를 괜찮은데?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힐 잘 채우네.
놈들을 없애라.
웨이브. 사술사 두 마리. 암살자 타겟팅 잡고 암살자부터 정수의 샘.
우릴 방해하려는 얼간이들이 더 있. 놈들을 그냥 두어선 안 된다.
주입사 옵니다. 동굴에 세 마리, 네모에 두 마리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힐러들 그냥 여유되면 잠깐만
빠르게 처리해라.
사십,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만 힐합시다. 켈, 켈타스 사십 점 얼마 좀 되면 저 일단 그 뭐야 구슬들 저기 네모 앞에도 있으니까 그 드시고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치유량 증가니까
놈들을 없애라.
암살자 나올 거거든요. 그 지금 이제 그 뭐야 켈트라스 힐 조금만 더 주세요. 사십사 퍼센트까지 된다는 느낌으로 좀만 더 주세요. 힐. 나이스. 힐에서 넘긴다는 느낌으로 힐해주세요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망령 나옵니다. 주입사 오거든요. 두 마리. 양 사이드에 주입사부터 잡아요. 사술사는 그냥 끌고 가면 돼. 사술사 쪽으로 탱부터. 그리고 원거리 근딜은 이제 사술사 쪽 오시고 망령 쪽으로 와요. 가, 같이 맞아, 같이 맞아, 같이 맞아, 같이 맞아, 같이 맞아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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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삼 일 숫자 보지 마. 이거 머리 좀만 조심하세요, 좀 더. 같이 맞아, 같이 맞아. 셋, 둘, 하나, 이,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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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뒤에 이감이나 뭐 밀어내주거나 평고 써주시고 머리 좀만 조심하고 됐고 딜하고 넘어갈 겁니다. 기가 막히게 정조의 샘 가운데 있어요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두 개 사술사 거 됐고 헌혈 헌혈 제압자 나올 거고 바닥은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
주입사 옵니다.
놈들을 없애라.
동굴에 두 개, 네모에도 두 개. 주입사들 먼저 정리합니다. 그리고 주입사들 조금만 더 가까이 올 수 있게 봐주세요. 힐러분, 힐러분들이 그 뭐야 저걸 먹어야 되는데 예, 너무 멀면 조금 움직이면 좀 힘들잖아요. 그리고 꿈틀꿈틀 꿈틀이 전부 좀 해주세요. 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드시고 힐러분들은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제압자는 다음 제압자 나오기 전까지 정리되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거라서. 암살자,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제압자 옵니다. 우리는 제압자가 나오는 건 도발 좀만 당겨주시고 암살자부터 돌로 변신 중 변신되면 만피됩니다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 놈들을 없애라.
사술사 올 겁니다. 네 마리. 일단 헌혈 좀 하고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
암살자 옵니다.
빠르게 처리해라.
그래, 내 힘이 돌아오는구나.
아, 저 이거 오류예요, 오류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제압자 내려옵니다.
경비병이 더 몰려오는군. 빠르게 처리해라.
멘트가 더 계속 많아지는데 웨이브가 점점 빨라진다는 소리고. 사술사, 주입사. 자, 딜러분들은 이 힐러분들이 열심히 마나 털어놓은 걸 빼앗기지 않게 주입사부터. 그리고 주입사가 죽으면 구슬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 놈들을 없애라.
암살자 나올 거고요. 사술사 죽으면 그 정수의 샘 생긴다는 거 힐러분들 확인하시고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 놈들을 없애라.
다음 제압자. 힐은 되는 대로 그 이제 그 켈타스한테 넣어주시면 되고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군. 놈들을 없애라.
자, 주입사.
주입사 잡았으면 그 뭐야 하이브리드들 그 제압자 힐, 딜하려고 하지 말고 좀 그 뭐야 넣어요.
성체 경비병이 또 훼방을 놓으러 오는 놈들을 없애라!
켈투라스. 암살자 나올 거거든요. 넘어갈 거예요 이거.
내 분노를 맛보리라.
똑같습니다. 바닥 깔리면 이동하고 어글 잡아주고 암살자부터 타겟팅 좀 잡아야 될 거예요. 이거 막 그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라서. 폭발 이동. 막 외침으로 삼, 이 하면 이 대 이 이동하면 돼 그냥.
너희 모두를 삼킬
네, 그 뭐야 그냥 이동하면서 네임드만 딜해요.
어포 끝.
불사조 밀어넣어주고 암살자 붙는 거 어차피 완피 될 거야 저거. 완피 돼서 온 거거든요. 이동.
그것보단 잘 싸울 줄 알았건만.
그냥 쓸 거만 다 써줘요. 또 다음 대상자 되시면 그냥 혼자 죽어요.
모두를 삼킬 것이다.
어포 끝.
끝나지 않았다. 날
부활 좀만 챙겨주시고요.
켈타스 선스트라이더 대영주의.